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우리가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면 주택이 있는 경우에 주택에 담보채권이 있으면 그 채권자는 별제권이 돼서 인가 이후에 원래 경매를 나가게 되겠죠. 그래서 경매를 안 당하려면 그 주택 담보채권자한테 개별적으로 가서 쓱쓱 빌면서, 아니면 소주락도 한 잔을 사주든지 아니면 내 말 안 들으면 자식아 뭐 협박을 하든지 그래봐야 소용없는 거였는데, 오늘 수원지방법원에서 이렇게 채무조정 신청하는 프로그램 나왔죠. 딱 들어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보면, 자, 오늘 1월 6일 수원지법 개인회생 4단독에서 주택담보대출채권 채무재조정 프로그램 해가지고 나왔죠. 이걸 가지고 추천장이죠, 추천장. 우리 어디 회사에 입사하고 그러려면, 예? 추천장 받아가면 잘 되잖아, 그치? 법원에서 이렇게 추천장을 줬으니까 가서 이제 재조정 해달라고 해야 되겠죠.